안녕하세요 여러분, 보험 일타 강사 윤프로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운전자 보험에 대해서 실제 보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네, 여러가지 선지급 보상 사례까지도 어, 살펴봤는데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네, 실제 어느 정도의 적정 보험료로 구성을 해야 되는지 실제 제 고객분들 네, 설계 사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에 앞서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자, 운전자 보험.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굳이 비싸게 가입하실 필요가 없죠. 그래서 내가 내 목적에 맞게 꼭 필요한 담보만 넣으시는 게 중요한데요. 운전자 보험의 가장 필수 담보, 네, 벌금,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그리고 방어비용까지 변호사 선임비용, 크게 세 가지로 견적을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제 고객분 사십 세 일 급 남성분이고요. 어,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로 네, 각 보험사별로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필수 항목, 네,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이억씩 동일하게 A사부터 E사까지, 그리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육 주 미만으로 네, 동일하게 천만 원, 그래서 변호사 선임비용, 네, 방어비용이라고 하죠. 네, 동일하게 오천만 원, 그리고 운전자 네, 벌금 대인 삼천만 원, 그리고 대물 벌금 네, 오백만 원까지, 그리고 교통상해 사망 동일하게 이제 최소 필수 약, 어, 담보이기 때문에 백만 원, 그리고 자동차 사고 부상 치료비, 네, 자부상이라고 하죠. 삼십만 원, 이렇게 동일하게 동일한 담보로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각 보험사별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A사는 칠천이십 원, B사는 만 오백 원, C사는 만 칠백 원, D사는 만 천백사십 원, E사는 만 삼천이백십 원, 이런 식으로 운전자 보험의 필수 담보만 비교를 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저렴한 A사는 칠천 원대, 가장 비싼 E사는 만 삼천 원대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근데 대부분의 보험사가 이렇게 설계는 되더라도 최종 청약을 하려고 하면 최소 보험료는 만 원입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 어, 내가 꼭 필요한 필수 담보 몇 가지만 더 넣어서 네, 최소 보험료 만 원, 네, 전후로 설계가 가능하겠죠. 그리고 자, 제가 설계를 지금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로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보상 관련해서 요즘에 이십 년 만기, 네, 이렇게 세팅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보시게 되실 거예요. 과거에는 백 세 만기까지, 팔십 세 만기까지 하신 분들도 있었는데요. 특히 운전자 보험 건강보험이 아니기 때문에 시시각각 변하는 운전자 법규, 교통법규에 따라서 내 보상 범위가 이 교통보험 법규에 따라서도 보상이 되는지, 그래서 그때그때 바꿔주는 게 업그레이드, 리모델링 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분을 기준으로 한번 설계를 해봤는데요. 자, 오십사 세 여성이시고, 자, 동일하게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로 한번 설계를 해봤습니다. A 보험사는 보험료가 만 이천팔백삼십 원 정도 나오네요. 어, 이렇게 쭉 나오는 걸 봤더니, 어, 기본계약 들어가 있죠. 그리고 교통상해 사망 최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자동차 사고 부상위로금, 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자 보험의 필수 담보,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네, 변호사 선임비용, 그리고 벌금까지 필수 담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 자동차 사고 보상 치료비, 어, 이렇게 쭉 구성이 돼 있다 보니까 요분 같은 경우는 네, 만 이천팔백삼십 원 정도. 자, B사는 보니까 어, 이만 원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만 원 정도로 나왔는데 B사는 A사와 B사의 근데 보장 내역 차이가 혹시 보이신가요, 여러분들? 이렇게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필수 담보만 넣었는데도 보험료가 만 사천 원 나오는 경우, 만 이천 원 나오는 경우가 있고, 만 사천 원, 그리고 이렇게 이만 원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운전자 보험에 대한 보험료 차이, 자, 바로 여러분들의 필수 담보, 벌금, 교통사고 처리 지원금, 변호사 선임비용, 그리고 여러분들 운전자 보장 필수 담보, 그 외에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골절 진단, 이렇게 상해 담보를 넣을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 B사는 자세히 보시면 아, 골절 진단비에도 삼십만 원, 네, 보상이 넣어 있고요. 깁스 치료비 오십만 원, 상해 입원 일당 이만 원, 그리고 치아 보철 지원금 오십만 원, 여러 가지 보복 피해 위로금 백만 원, 네, 인적 물적 위로금 오십만 원. 아무래도 여성분이니까 또 이렇게 보상을 받기 위해서 네, 보험 설계를 의뢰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험료 차이가, 어, 어떻게 나는지, 그리고 실제 이 보험료에 대한 담보 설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각 보험사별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내가 이 보상을 짧게 오 년만 가져갈지 십 년만 가져갈지 이십 년을 가져갈지 아니면 팔십 세, 백 세까지 가져갈지는 담당 설계사님과 잘 상의를 해보시면 가장 합리적인 방안으로 네, 안내를 드릴 텐데요. 어, 과거에는 뭐 팔십 세, 백 세 만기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새로 개정되는 교통법규 그리고 추가되는 여러 가지 법들에 의거해서 내 보상 범위가 그만큼 따라갈 수 있는지를 꼭 반드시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보상 범위가 새로운 법규에, 어, 따라가는 만큼 잘 보상이 되어 있다. 그러면 쭉 가도 되겠지만 요즘은 여러 가지 법들 계속 바뀌고 있죠. 그래서 이 보험료나 이 보상도 새로 교통법규에 따른 네, 반드시 보장내역이 필수라서 다음 시간에는 자, 민식이법 그리고 그 외 여러 가지 내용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 보험사별로 보험료 차이가 나타날 수 있기에 여러분들 본인에 맞는 보험 설계가 정말 어, 중요하겠죠. 자, 오늘 영상 보시면서 내 운전자 보험은 그동안 어떻게 설계가 되어 있는지, 혹시 내 보험이 만일의 사고에 대비해서 부족함은 없는지 반드시 꼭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네, 기타 문의사항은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네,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험 일타 강사 윤프로였습니다. 여러분들 운전자 보험 다시 한번 꼭 살펴보시고 어, 추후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